아이고, 아이고.
해놓으면 맛있어요. 해놓으면 좋아.
여기도.
여기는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너무 많아.
선생님, 오늘 어떤 건가요? 어떤 거예요? 빨리.
아이고, 아이고.
해놓으면 맛있어요. 해놓으면 좋아. 이거.
아, 저게 지금 막 깔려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갑니다.
이거 이래요. 떨어졌어.
이거 호두 어떻게 이거 호두.
호두 빨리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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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봉지 갖고 봉지 갖고 올게.
이거 멀쩡하다. 호두.
선생님, 네. 오늘 어떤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저 진짜 물어보지 마세요.
어떤 거예요? 빨리 얘기해주세요.
아니 몰라요. 저기 여기 물어보세요.
왜요, 왜요?
여기.
아니, 말씀해주세요.
그런 거 나 몰라. 나 이런 거 나한테 아니 그런 거 하지 말고.
왜요, 왜요? 왜 오늘 또 좋은 일 하는데 빨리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네네. 아니, 아니 저기 아니 저기 뭐야. 쌀 가져가신다고 해서 보내요.
아, 쌀 가져가시는 거예요? 어디서 가져가시는 거예요?
몰라요. 나 몰라.
<laughs> 네, 오늘 어떤 행사인가요?
네. 아, 네. 저 만사님께서 그 가자 노인지구라고 있어요. 가자 노인지구. 가자 노인지구에서 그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좋은 일 하시는데 어르신들에게 이제 이런 뭐 나눔이라던가 이런 거 해주시는데 급식 같은 거 해주시는데요. 저희 이제 물품을 받아주신다고 해서 오셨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 좋은 일 하시는데 선생님이 출연을 안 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쑥스러우시다고. 아, 또 이런 걸 또 몰래 이렇게 선행을 하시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표님 국수!
국수 다 보내. 국수 다 보내. 거기 있었지, 국수. 그거 봐. 국수 저거 다 있지. 다 보내, 다 보내.
먹방인가요, 선생님? 핫도그 먹방? <laughs>
이거 오늘 꼭 적어달래요.
여기다가 담아주세요.
국수 많지?
다 빼고 있어.
국수 다 빼.
있어서 4개 빼야 돼.
국수 또 어디 또 있을 거야. 국수가 그때 세 박스가 네 박스 없었어. 그때.
진짜요?
엄청 많을 거.
이게 행사하고 남은 그런 재물들인 거죠?
수리야.
다술이야, 여기 다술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게 저번에 치운다고 저기 아, 저 들고상이 아저씨들 가져가면 가져가라고 했어. 그때 그럴 때 가져갔나 보다. 국수까지다. 또 찾아보고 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후원 받은 거를 어르신 외에 사용해 본 적이 없으니까.
아니, 아니 삼겹살 아니 근데 직원들도 먹어야지 뭘 잘하지.
그렇죠, 그렇죠.
아니, 물티슈 뭐예요?
네.
많이 많이 회식 회식 많이 많이.
일단은 3개 가져갈게요.
소주 많아요.
네.
고생 많이 하시니까.
네.
오, 두 박스씩 어떻게 들지 근데? 오, 대박인데?
대표님.
마타시나 봐.
소 한 짝 드시잖아요. 반짝을 그냥 드시잖아요.
나는 소 들지.
소를 드시는 분이.
드는구나. 그렇지. 나 소
소를 드시는 분이.
나 소 드는구나. 그렇지. 소를 들 줄 아는구나.
제가 그냥 뭐 편안하게 대화하듯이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서구에 있는 가자노인문화센터의 센터장 권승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지금 센터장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혹시 어떤 시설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가자노인문화센터는 노인 여가 복지 시설이고요. 지역에 있는 어르신들의 건강과 돌봄, 여가, 그리고 소득 환경을 도와드리는 사회복지 시설입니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오게 된 계기는 좀 어떻게 되셨을까요?
좀 멀기는 한데, 가지고 계신 쌀과 뭐 식품들이 많으시다고 좀 멀지만 연락이 오셔서 한번 그래도 오셔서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후원해 주시는 물건을 지역에 있는, 인천 지역에 있는, 여기는 충청북도긴 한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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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인천 지역에 있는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리려고 왔고요.
굉장히 멀리 오셨습니다. 음, 음,
막상 왔더니 생각한 것보다 후원해 주시는 물품이 훨씬 많으셔서 좀 놀랬고 먼 길 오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음. 아, 정말 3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오셨는데 좀 소중한 시간이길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그러면 혹시 그 센터에서 이제 좀 홍보를 하자면 좀 어떤 말씀 가장 해주고 싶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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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희 노인문화센터에 가서 지역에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계세요. 한 400여 분 계신데 그분들에게 충청북도에 좋은 일을 해주시는 만산월이라는 분께서 후원해 주셨다고 하면서 이 깊은 뜻을 잘 전달할 계획이고요.
음, 음,
오늘 그 인연이 꼭 한 번이 아니라 또 두 번, 세 번 연속되기를 바라고, 그러려면 우리 만산월 선생님이 더 잘 되셔야 <laughs> 베풀어 주시는 만큼 잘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음. <laughs> 음,
그리고 전해주신 정성 잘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지니고 다녀, 애기야?
아, 지니고 다니네.
한번 열어보세요. 열쇠고리예요. 열어보세요. 열쇠고리.
지니고 다녀.
핸드폰에다 넣고 좀
응.
손 떨려. 아이고.
소원성취 부정 열쇠고리입니다.
응. 그거 저기 여기 바지꼬리든 어디든 지니고 다녀?
네.
알았지? 별일 없을 거야.
네, 소원성취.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응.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응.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다음에 또 봐.
<laughs>
안 나가도 되죠?
안녕.
네, 가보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봐.
네, 감사합니다.
네. 막내가 제일 이쁘네, 나는.
아우, 가까이 찍지 마.
부담돼.
부담스러워.
어떠셨어요?
어?
어떠셨어요?
뭐가 어때요? 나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렇게 나오면.
인터뷰 한번 해주시면.
아, 인터뷰 안 해. 나 화장실 갈래요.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빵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앉으세요.
이거 먹고 가요, 이거 같이.
네.
쑥떡이잖아. 쑥떡 먹어야지. 과일 깎아갖고 왔잖아. 뇌물로서 최고네.
이제 또 여름이니까 수박.
과일 좋아하는데 깎아먹는 거 싫어서 안 먹잖아. 막 쑥 섞고 있는 거 안 맛있을까? 과일 깎는 거 진짜 싫어요. 아, 진짜 귀찮아.
누가 깎아준 거예요? 이거 수박은?
깎아갖고 오신 거야.
아, 진짜요?
누가요?
거기서.
가자복지 노인에서.
어. 과일, 뇌물 중에 최고네.
정성이다, 정성.
소주가 17.
이런 거 좋아해. 응? 아니, 과일 어떻게 깍두기를 내 마음에 쏙 들게 갖고 오냐.
오늘 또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풍요로워지는.
이게 마음에 들어.
아, 수박 때문에요?
다 필요 없고 이게 맛있어.
<laughs>